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들, 원장님들 잘 지내셨죠? 네, 오늘은 우리 원장님들하고 선생님들한테 궁금해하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경력증명서에 관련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선생님들도 원장님들도 경력증명서 발급받은 적이 아마 있을 겁니다. 우리 원장님들도 월급을 받고 있는 그런 원장님들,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님이나 직장 어린이집에 있는 원장님들은 이렇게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아서 이렇게 제출하는 그런 경험이 있을 거고, 또 우리 선생님들은 이직을 하고 다른 원으로 갔을 때 또 필요로 하는 서류 중에서 경력증명서 제출하라라는 그런 어떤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경력증명서를 다 한번 발급받은 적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저희 선생님들이 단톡방에서 이렇게 논의되어지는 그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경력증명서 중에서 내가 특정 기관에 근무했던 그 경력을 삭제할 수 있어요 라는 그런 내용들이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게 가능할까? 정말 궁금했습니다. 내가 5군데의 어린이집에 근무했던 경력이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하나를 삭제하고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을까? 어때요, 여러분들? 발급받을 수 있을까요? 내가 어떤 A 어린이집에 근무했을 때 그 어린이집의 근무 경력이 너무 짧아서 정말 한 달 만에 내가 그만두었어요. 네, 우리 원장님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그 경력은 정말 내가 이력에 남는 거는 내가 편치 않아서 삭제하고 싶다. 그리고 경력증명서를 발급받고 싶다. 네, 과연 가능할까요? 네, 어떤 선생님들은 발급받을 수 있다 또는 발급받을 수 없다라고 해서 서로 굉장히 활발하게 토의가 된 적이 있는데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택적 경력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는 경우에는 제한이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우리가 보육사업 안내, 우리 23년도 보육사업 안내 지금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23년도 보육사업 안내 책자에 195페이지에 나와 있더라고요. 저도 궁금했던 거고 아마 우리 선생님들 원장님들도 아마 궁금했던 부분인데요. 우리 보육교직원이 이 경력증명서를 발급받고자 할 때는 내가 근무하고 있는 시군구에 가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여러분들이 동사무소를 통해서 팩스로 우리가 민원으로 우리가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을 수도 있지만 뭐 직접 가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해서 보육교직원이 경력증명서를 발급받고자 할 때는 시군구에 우리가 경력증명서를 발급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을 때 우리가 모든 그 보육교사의 또 원장님의 이력이 다 수록이 됩니다. 그래서 총 몇 년, 몇 개월, 며칠 이렇게 해서 지금 나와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 중에서 내가 선택적으로 경력증명을 발급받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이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이 선택적 경력증명서를 발급하지 않고요. 딱 한 경우입니다. 바로 보육교직원의 권익보장을 위해서 보육교직원의 권익보장을 위해서 예를 들면 내부 공익신고자일 경우에, 이럴 경우에는 이런 이유로 인해서 일부 경력을 내가 제외하고 싶다. 그리고 경력증명서를 발급받고 싶다. 이런 경우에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선택적 발급을 받고 싶다라고 할 때는 거기에 관련된 증명 자료를 시군구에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요청 자료에 의해서 바로 이 보육교직원의 권익보장과 관련된 사유로 인해서 선택적 경력증명서를 발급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 선생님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 원장님들도 그렇고 이렇게 선택적 발급 증명서를 우리가 발급을 할 때는 그냥 제외하고 주는 게 아니라 바로 해당 지자체에서는 선택적 경력증명서라는 거를 수기로 표시해야 됩니다. 우리 경력증명서 다 나오죠. 그럼 거기서 아, 이런 이런 거는 선택적 경력증명서입니다 라고 수기로 작성을 하고 거기에 도장을 찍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우리가 그냥 경력증명서가 아닌 이 선택적 경력증명서네 도대체 왜 그랬을까? 왜 선택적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았을까? 권익보장과 관련된 이야기이긴 하지만 제가 원장일 때는 물어볼 것 같아요. 또 우리 국공립 원장님이나 직장 어린이집 원장님이나 또는 월급을 받는 원장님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내가 선택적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았습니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나 똑같습니다. 권익보장의 사유가 아닌 이상 선택적 경력증명서는 발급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제 아셨죠? 우리가 선택적 경력증명서는 발급받을 수 있지만 분명하게 선택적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아야 되는 권익보장과 관련된 사유가 아니면 발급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카더라 통신을 믿고 선택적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내가 원하면 어떤 특정한 경력을 삭제하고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없습니다. 네, 지금 얘기했던 권익보장과 관련된 내부 어떤 공익신고자인 경우에 이런 경우에를 제외하고는 우리 모든 이력이 다 나와 있는 그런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오히려 경력증명에 또는 선택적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아서 담당 지자체에서 선택적 경력입니다라는 걸 수기로 표기해서 제출하는 거는 이런 문제가 있거나 분명히 어떤 사유가 있구나라는 거를 드러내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내가 이런 이런 사유로 인해서 어린이집을 2개월밖에 근무를 못하고 이직을 했습니다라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게 더 옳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선택적 경력증명서 누구에게나 다 발급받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사유로는 선택적 경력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도 얘기했지만 저는 진실성 있게 사실은 내가 정말 힘들어서 또는 어떤 갈등이 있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아셨죠? 네, 우리 선생님들 올해도 또 여러분들이 새로운 원으로 또 옮기려고 하는 우리 선생님들도 계실 거고 또 우리 원장님들도 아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내가 직접 운영하지 않는 원장님들은 또 이렇게 이직을 생각하거나 그래서 어디엔가 기관에 이렇게 경력증명서를 제출할 경우에는 이렇게 모든 이력이 나와 있는 일반 그런 경력증명서를 우리가 발급받을 수 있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